한때 아이돌로 이름을 날렸던 연예인 남현수.
넌 어쩜 화면도 이렇게 섹시한 게.
오늘 밤 여자친구와의 만남을 기다리는데 그때 그를 찾아온 사람은 박보영입니다. 게다가 어린 소년까지.
뭐예요?
맞죠?
뭐래요?
남현수 오후에 휴식?
아닌데요?
저 정남인데요. 라디오에 사연 보냈던.
사실 조금 전
남현수의 오후의 휴식 전화 사연 이어집니다.
라디오를 진행 중이던 현수.
저희 게시판 최고 인기 사연의 주인공이시죠. 이 시대의 당당한 미혼모.
항상 사연을 보내오는 정남과의 첫 전화 연결이 진행됐는데
여보세요? 어디 가시나 봐요?
아빠 만나러 갑니다.
그녀는 22살의 어린 나이에 아이가 생겼지만 정작 자신은 아버지를 만난 적이 없다는 사연으로 현수에게 조언을 받아왔죠.
아버지 만나면 제일 먼저 해드리고 싶은 게 뭐예요?
뭐 해드릴까요?
밥이죠, 밥. 하루 세 끼. 자, 그러면 정남 씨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지께 한마디.
저희 애가 몽유병이 좀 있는데 놀라지 마세요.
그렇게 시니컬한 인사를 끝으로 라디오가 종료되고
끝입니다.
야, 이게 어떡하니 저 아저씨, 어? 완전 자식의 손자까지.
조금 뒤
저 정남인데요. 라디오에 사연 보냈던.
그녀는 바로 오늘 아버지를 찾으러 갔다던
미혼모.
아, 황정남 씨.
바로 그 정남.
아빠 못 만났구나. 아니, 여긴 어쩐 일로?
황보경이 우리 엄만데.
근데요?
모르세요?
알아야 돼요?
아실 텐데.
모를 거리요?
남현수 씨 중3 때 옆집 살던 누나.
정남의 아버지가
남현수 씨 첫 경험.
바로 현수였던 것이죠.
저도 어릴 적에 외갓집이 그쪽이었는데 방학 때 종종 놀러 갔어요. 저도 그 아는 친구가 중학교 3학년 때 아버지는 꼭 찾아가십시오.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당시 19살인 신인 박보영을 스타로 만들어준 레전드 영화 과속스캔들 지금 시작합니다.
인사드려, 할아버지.
그렇게 현수는
잠깐만, 잠깐만.
얼떨결에 장성한 딸과 손자까지 생겨버립니다.
잠깐 스톱! 잠깐, 아니, 앉아봐, 앉아봐, 잠깐, 잠깐.
그런데 그때 오기로 했던 애인이 도착하고
아이고, 어떡해.
급하게 두 사람의 흔적을 숨긴 뒤
잘 들어. 오래 안 걸려. 그냥 조용히만 나오지 말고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거야. 알았죠?
얘 지금 쉬어야 되는데.
바지에 싸! 제발.
비굴한 모습으로 그녀를 맞이합니다.
저기 있잖아, 오늘
오늘 나 그냥 확 흐트러져 버릴까?
그런데 순순히 집에 돌아갈 생각이 없었고
로봇 청소기.
그렇게 결국
너한테 중요한 할 말 있다.
말해.
이 위기를 넘기기 위해 헤어짐을 선택합니다.
헤어지자.
뭐 손님 갔어요?
하지만
그래, 뭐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사연을 오래 보내다 보니까 내가 편해서.
현수는 아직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했죠.
그래, 보경이 누나. 아, 그 누나 그렇게 된 건 슬퍼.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너무 슬픈 일이야. 그런데 내가 그 누나랑 내가, 아이, 나 아니야. 나 어려서 조준도 잘 못했다고.
조준 잘했어요.
아니, 중3짜리가 뭔 재주로 애를 만들어.
전 고1 때.
너 누군데?
너 말고! 아가씨, 아가씨 지금 이러는 거 이거 범법행위야. 감옥 가고 싶어?
진짜 가요?
오지도 말았어야죠.
얘 잘 시간인데?
저도 잘 시간입니다.
차도 끊겼는데.
그렇게 아련하고도 불쌍하게 집을 나가려는데
건강하세요. 영화배우 김준영 비디오 파문?
두 사람이 나가서 자신의 스캔들을 퍼뜨린다면
어쩌다 글쎄.
포장해주세요.
연예인 인생은 끝장이었죠. 그렇게 다음 날부터 현수의 집은 완전히 아이가 사는 집으로 바뀝니다.
포장해주셨어요.
이에 더해 아버지의 소원을 들어주는 정남까지
밥 차려달라며요.
내가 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가씨 내 딸 아니야.
애써서
뭐 닮은 데가 없잖아. 어? 봐봐. 댁은 쌍꺼풀.
친자식이 아님을 증명해보려고 하지만
난 웃을 때 눈 안 보이잖아.
누가 봐도
입술 완전 다르네, 입술.
완전 다행이죠.
친딸이었습니다.
유전자 검사해?
피가 제일 확실하대요.
딸 아니면 경찰서 간다.
김연유. 한편 비디오의 주인공인 영화배우 김준.
아니 뭐 밑도 끝도 없이 딸이라고 쳐들어.
결국 마지막 수단,
이런 게 진짜 사연감이거든.
동물병원을 다니는 인맥으로
나 진짜 믿을 인간 형밖에 없어.
유전자 검사를 해보기로 하죠.
결과 언제 나와?
열흘.
그렇게 제발 자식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며칠 뒤
자식 많네. 100%다야.
이건 빼도 박도 못했죠. 결국 그날 밤 분위기를 잡아봅니다.
앉지. 그동안 힘들었지. 혼자 애 키우느라. 너희 엄만 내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이었다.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우린 너무 사랑했지만 사랑하기에 헤어질 수밖에 없었지.
사연으로
차라리 그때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감정 호소까지.
미안하다.
그런데
나 갈 거예요. 붙잡지 마.
먹히는 것 같습니다.
난 네 의견을 존중한다.
아버지도 한잔해.
하지만 방심한 현수는
빨개 빨개 빨개.
정남의 비장의 수를 이길 수는 없었죠. 그렇게 다음 날 어젯밤 진탕 마신 현수는
어제 약속 기억 다 나시죠?
응, 나.
여튼 연말까지 잘해봐요.
결국 딸과의 동거를 허락해버린 것이었죠.
금방 간다니까.
그렇게 라디오 회의 시간.
그리고 미혼모 황정남이 걔 사연 안 올라오냐고 게시판에 아주 난리네.
그런데
청취율도 좀 떨어지고.
정남의 존재가 생각보다 중요했고
저번에 국장님도 한 말씀 하시던데.
아, 그러면 자기가 DJ를 하든가.
정답입니다.
방법이 있었네.
국장까지 등판합니다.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결국
제 친구 중에 사람 잘 찾는 애 있거든요.
정남이 필요해지죠.
사연 안 보내? 내가 언제 쪼잔하게 응? 그랬냐고.
카드도로 뺏어갔잖아요, 치사하게.
하지만 다소
자상한 아버지는 선뜻 카드까지 내주시면서 이러셨습니다. 그까짓 카드값이 대수냐?
아버지 본인이 원하는 MSG가 쳐진 사연이
염치 없이 민폐만 끼쳤던 저는 결심했습니다.
하루빨리 독립해서 더 이상 아버지를 괴롭히지 않으리라.
방송됩니다.
지랄하네.
혹시라도 저를 찾으신다면 절대 그러지 말아주세요.
이에 더해
사연은 사연일 때 아름다운 것이랍니다.
그들이 정남을 찾을 수 없도록 철저했죠.
철없고 시끄러운 우리 아이는 집안이 떠나가라 TV를 켜놓고 소파는 혼자 다 차지한답니다.
그렇게
언제나 양보만 하시는 아버지.
정남은 계속 사연을 보내고
백화점에서
사심도 챙기며 얼떨결에 아버지 노릇까지 하게 되는 날들이 이어집니다.
가면 될 거 아니야, 가면. 이따 저녁 때 뭐 땡겨? 네가 골라 사가게.
그러던 어느 날
나 고기.
초밥 먹어, 초밥.
나 고기 땡기는데?
정남이 갑자기 스튜디오에 나타납니다. 오늘은 음악 코너의 대결이 이루어지는 날이었고,
자, 다섯 분의 우리 도전자 여러분들 스튜디오에 자리하셨습니다.
그곳에 지원해서 온 것이었죠.
자, 이제 모든 참가자분들 만나보셨는데요.
한 분 더 계시는데요.
현수의 필사적인 노력에도 진짜 이름을 드러낸 제인이 나섭니다.
황제인 씨? 그 존 뭐 제인 할 때 그 제인인가요?
건날 제 어지린.
예, 제발 좀 어질게 사시길 바라겠고요. 예, 빨리 무대로나 올라가 주세요.
그렇게 퉁명스러운 진행과 함께 노래가 시작되는데 많이 긴장한 탓인지 첫 소절을 부르지 못하고
이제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안타깝게도 다음 기회에
그때 직접 기타를 연주하며
아마도 그건 사랑이었을 거야.
노래가 시작됩니다.
그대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은 사랑 그것은
가수가 꾸민 제인의 실력은 상상 이상이었죠.
남아있는 나의 깊은
현수 또한 그녀가 노래에 진심이었음을 알게 되지만
좀 합디다.
좀 하죠.
나가지 말자.
나갈 건데요.
내가 많이 잘못했다. 나가지 말자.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었죠.
왜 하필 우리 방송이냐고.
꼭 한번 참가해달라면서요.
하지만 제인이 참가한 것은
아버지 만나면 뭐 바라는 거 없나요?
노래 부르고 싶습니다.
저희 프로에 노래 경연 있는 거 아시죠? 보이는 라디오.
알고 있습니다.
거기 꼭 한번 참석하세요.
현수가 했던 말 때문이었고,
너 애까지 있는 애가 애 육아에 애를 써야지. 노래나 부르러 다닌다고 말이야. 너 성장 배경이 어쨌길래 이 모양이야.
현수의 말에
뭐? 왜?
애비 없이 커서 그럴걸요.
가장 할 말 없는 건 본인이었습니다.
미혼모도 하고 싶은 거 많아요.
그렇게
애는? 그 노래 부르러 다닐 때 애는 어떡할 거냐고, 방송국 나올 때.
현수는 질 수밖에 없었고
같이 다녀도 되고.
안 돼! 나 거기 방송국에 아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유치원 가면 되겠네.
기동을 유치원에 맡기기로 합니다.
내가 누구야?
삼촌이요.
어떻게 삼촌이야?
아빠는 할아버지네 둘째 삼촌이요.
할아버지를 삼촌으로 둔갑해서 말이죠.
원장님 금방 오실 거예요.
예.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한눈에 친구에게 반해버립니다.
뭐 보는데 뭐?
게다가 현수까지 역시 같은 핏줄임이 확실했죠.
얘 아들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원장님 또 뭐라 그랬는데?
현수의 가족은 어느새 정말 가족 같은 모습을 갖추기 시작하고 할아버지부터 손자까지 합이 맞아가죠.
밥 안 줘?
며칠 뒤 라디오 회의 시간.
얘는 노래는 좀 하는데 얘가 좀 싸 보이지 않아?
제인이 스태프들 사이에서 욕을 먹고 있었고
얘네들이 침대에서도
성희롱까지.
야!
아닌 척했지만 아버지의 자아가
너 진짜 임마 너 딸도 있는 놈이 말이야, 어? 너 나중에 누가 네 딸한테 똑같이 아까 야, 이거 꼭 고소해, 어?
그대로 튀어나오고 조금 뒤
저희 조카 때문에 힘드실 텐데 식사는 어떤 종류를 좋아하시는지.
원장님에게 수작 걸러 간 유치원에서도
조카한테 신경 좀 써주시지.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기동이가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기동이 촌스럽다고 같이 안 논대요. 보니까 애기 옷이 좀 많이 낡았던데.
결국 flex를 하기로 결심하죠.
그거 좀 도도하고 안 싸 보이는 걸로다가
비싼 걸로만 골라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자, 이제 이거 사야 되는 거야. 어? 계산해 주시고요.
제인과 기동을 치장시키죠. 그렇게 라디오 스튜디오에서도
걔 황제인이 전화해봤어? 왜 마지막에 등장하는 걸 얘기해?
내가 안내할게, 내가.
지난번과 정반대의 차림을 한 제인이 도착합니다.
저기 끝자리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저기 비켜주세요.
제인은 이번에도 시청자 투표에서 많은 표를 받죠. 그런데 그런 제인을 찾아오는 한 사람.
제인아! 오빠야, 저 상윤 오빠.
그는 제인의 전남친으로
사진 찍는 거 좋아하더니 사진작가 되는 거네?
사진관에서 일하던 중 보이는 라디오에서 제인을 보고 찾아온 것이었죠.
너 좀 노래를 그렇게 잘하냐? 내가 그거 7만 번은 본 것 같은데. 사실 보면서 조금 울었다.
나 사실 거기 나간 거 혹시 방송 타면 오빠가 나 보지 않을까 해서 그럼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도 좀 있어.
게다가 제인도 상윤을 다시 만나고 싶었습니다.
좀 나갔다 올게요.
그렇게 제인은 상윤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할로와 우예, 할로와 우예.
현수도 연애 사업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왜 말씀 안 하셨어요?
그런데
기동이 잘 치는 거.
뭐요?
아까 그거 삼촌 보여드려?
기동에게 음악인의 재능이 흐른다는 것을 알게 되죠.
좀 칩디다.
그와 동시에
어쨌거나 네가 이제 원장 선생님 집에 피아노 배우러 왔다 갔다 이렇게 다니기로 했잖아. 어?
네.
응, 그러면은 그 혹시 그 남자친구가 있는지 좀 이렇게 알아봐주면 안 되겠니?
원장님과 가까워질 기회까지 잡게 됩니다.
원장님.
기동을 스파이로 심어
없어? 좋았어.
원장님의 취향을 알아갑니다.
돈가스에 후추? 아, 나 돈가스 진짜 싫어하는데.
게임하는 남자?
게임 잘하는 남자?
그 노력이
저녁이요?
드디어 성과를 보이기 시작하는데
나 할머니랑 있을래요.
누가 할머니?
저희 엄마요.
기동의 눈치 있는 한방으로
제가 돈가스를 제일 좋아해서요.
원장님과의 데이트 시간을 가지게 되죠.
언제 게임 한번 안 하실래요? 저는 뭐 거의 중독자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게임하는 남자 싫어한다는 얘기였는데?
정보 전달에 오류가 있었고
아무래도 기동이를 거쳐서 가니까
그녀는 이미 다 알고 있었죠.
그냥 저한테 바로 물어보셔도 되는데.
어떤 남자한테 <coughs> 매력을 느끼지?
그녀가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음악을 잘하는 사람.
사실 제가 이 집 망하고 노래 끊은 지 좀 됐는데 제 노래 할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요.
그렇게 왕년의 실력을 보여주려 합니다.
언제나 그대 꿈
아이돌 스타로 수많은 10대 팬을 몰고 다녔던 그 실력이 줄지 않았죠. 같은 시각
잡든가.
상윤과 데이트 중이던 제인.
제인아, 6년 전에 했어야 할 말이었는데 나 진짜 내 평생 진짜 진심으로 너 사랑해.
제인이 바랐던 대로
나 보통 여자들이랑 다른 사람이어도
사랑해.
진심을 담은 고백이 이어지고
나 갈게. 더 맞기 전에.
달달한 시간을 보낸 뒤
다음에 안 맞을 거다. 안녕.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제인을 한 장 담으려던 상윤은
일찍 일찍 좀 다니시지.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고
남자 만났지?
아, 또 왜 이러실까?
젊은 현수를
아, 내 팬티! 요번에 산 거 어디다 놨어?
빤싸고 앉아인가? 근데 거 입어요.
아버지라고 생각하기엔 무리가 있었죠. 그런데 며칠 뒤 상윤이 찍은 사진은 다른 사람의 눈에도 들어가게 되고
아, 스탑! 비바!
아, 그 DJ 남현수 있잖아. 그 사람 소문이 안 좋더라고. 변태짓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그러더라고. 여자 팬티도 즐겨 입고.
아니거든.
곧 제인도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 거 아니지?
상윤의 질문 앞에
같이 살거나 그런 거 아닌 거잖아.
연예인인 아버지에 대해 말할 수 없었고
나중에 얘기해줄게.
잤지?
결국
내가 남현수 이 새끼 찾아가서 그냥 화끈히 다
야, 너 그러기만 해봐.
오해가 커지기만 합니다.
걔가 데리고 살아준 게 좋아?
그래, 좋다. 좋아 죽겠다.
화가 날 대로 난 상황에
난 남현수 가만 안 둬. 어느 기자가 자기한테 사진 넘겨주면 다 알아서 한댔어. 남현수 이 새끼 완전히 망쳐버릴 거야!
상윤 또한 안 좋은 마음을 먹고 그렇게
넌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
제인은 이별을 고합니다.
이젠 출연자한테까지 껄떡대셨어.
하지만 국장의 귀에 스캔들이 들어가게 되고
누가 벌써 제보했더만. 제인인가 걔 연말에 노래 부르는 거 못 나오게.
제인은 꿈을 이루기 힘든 상황에 놓여집니다.
그 공개 방송 나가는 거 말이야.
그 상황을 그대로 말할 수 없던 현수는
아니, 네가 뭐 방송 나가, 어? 1등 한다 쳐. 그 다음은 어쩔 건데? 네가 뭐 내 딸이다, 애도 있는 미혼모다, 뭐 이러고 다닐 거야?
돌려서 이야기를 하지만
너 내가 이 집 망하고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무슨 상황인지 제인도 눈치챌 수 있었죠.
이상한 전화가 왔는데 황재인이랑 동거하는 거 다 안다고 조심하라고.
그날 이후
주고 받는 것 같더라고.
현수는 온갖 가십에 휩싸이게 되고 상윤이 다시 제인을 찾아오지만
제인아. 오빠가 너 구해야 돼. 네가 악의 구렁텅이에 산다는 거 아니사. 잠깐만, 잠깐만. 제인아, 잠깐만.
제인이 자신을 받아주지 않자
남현수 이 새끼, 이 새끼야, 어딨어?
난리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네 눈빛에서 다 읽었어. 어?
그때
나 구해달라고. 나 도와달라고.
현수가 그 모습을 보게 되죠.
너 처음부터 이러려고 온 거지?
인생이 망하기 직전인 현수는
네 엄마가 시키디? 자기 인생 망쳤으니까 가서 내 인생 조지라고?
결국 화풀이를 하기 시작하고
어디서 눈을 똑바로 떠? 어?
그리고
다녀왔습니다.
기동이 집에 도착하지만
좀 이따 해요.
뭘 이따가 해?
현수는 제대로 끝을 볼 생각이었습니다.
짐 싸갖고 빨리 가. 가서 신문사에 까발리건 방송 나가서 마이크 잡고 떠벌리건 네 애새끼 데리고 좀 사라져!
기동이 들어가 있어.
어딜 들어가?
빨리 안 들어가?
하지만
나 못 가요.
못 가?
나 아버지 자식이야. 딸이야. 나 여기 있을 자격 있어.
제인은 이대로 아버지를 떠날 수 없었죠.
집도 얻어줄게. 해준다 그랬잖아. 빌어먹을 차도 사줘? 다 해준다고. 그러니까 가라고. 걸리적거리니까 좀 꺼지라고.
내가 돈 때문에 온 거야?
너 돈 때문에 왔잖아.
제인이 이곳에 온 것은
그럼 나한테 아빠질 뭐 그런 거 바라고 온 거야?
그래, 나 그거 바라고 왔다.
돈도 원망 때문도 아닌
남들 다 아빠 있잖아. 다 있잖아.
그저 아버지를 만나고 싶어서
나 왜 있는 아빠도 없다고 하면서 살아야 돼?
아버지와 딸의 관계를 가지고 싶어서였습니다.
나 조용히 살겠다잖아. 하고 싶은 노래도 안 하면서 살겠다잖아. 여기 있는 내 눈, 이거 코, 이거 다 아버지가 만든 거잖아. 나 여기 있잖아. 왜 내가 없었으면 해? 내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왜?
그러나
너 원한 적 없어.
현수는 매몰차게 제인을 밀어내죠. 그렇게 다음 날 제인은 기동을 데리고 집을 떠납니다.
그동안 신세 많았어요.
홧김에 두 사람을 내쫓았지만
야, 솔직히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중요하냐 아니면 뜬금없이 찾아왔어도 네 새끼가 중요하냐?
현수에게는 죄책감이 남아있었죠.
아, 잠시만요.
그리고
이건 아, 노래 내가 할 거잖아요.
제인과 함께 경연곡에 대해 이야기했던
무대 뒤에다가 이렇게 50명 코러스 쫙 깔고 오블이 쫙 들어가면 이거 완전 작살나거든?
그때의 기억이 들려옵니다.
애기 엄마 탕 2개 나왔어요.
얼마 뒤 제인은 식당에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갑니다.
라디오 좀 켜봐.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죠.
이제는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없는 현수의 라디오가 들리는데
오늘 마지막 사연으로 미혼모 황정남 씨의 사연입니다.
그때 보낸 적 없던 사연이
아버지와 심하게 다툰 후 집을 나왔습니다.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좀 심한 말을 하시긴 했지만 사실 그게 진심은 아니었을 텐데요.
그 안에는
아버지도 홧김에 흥분해서 자신도 모르게 뱉은 말이었을 텐데 그래서 후회하고 계실 텐데요.
현수의 진심이 담겨 있었죠.
그런 아버지를 생각하면 다시 돌아가고 싶지만 어떻게 화해를 하고 돌아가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미안했다는 말과 함께
이 방송 듣고 계시다면 아버지께 전화하세요, 꼭.
사과를 할 기회를 달라는 이야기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안 가?
할아버지 보고 싶어?
고민하던 제인은
사람 괜찮대만.
할아버지를 보고 싶어하는 기동의 모습을 보고
아, 오랜만에 전화를 주신 황정남 씨와 연결이 돼 있습니다.
라디오를 통해 연락하죠.
숨어서 연락을 안 하신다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제 존재 자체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제인 또한
평생 저란 존재도 모르고 자기 인생 즐겁게 살던 사람한테 갑자기 찾아가서 선뜻 자식으로 인정하고 받아주리라고 생각했던 게 잘못이었습니다.
연락을 하지 못한 이유가 있었고
제가 아버지의 딸이 되기에는 저희 아버지는 너무 잃을 게 많습니다. 그동안 사연 소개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기 정남 씨!
그런 제인을 다시 부르기 위해
황정남 씨! 아버지를 용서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본인의 꿈까지 접지는 마십시오.
제인의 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미혼모도 하고 싶은 거 많잖아요.
며칠 뒤 음악 코너 게스트들과 함께하는 콘서트 당일이 다가옵니다.
네, 어떻게 황재인이 거 지금이라도 취소시킬까요?
하지만 끝까지 제인의 연락은 없었죠.
취소시켜.
그런데 그때
취소! 그거 취소해!
꿈을 위해 용기를 낸 제인이 방송국을 찾아옵니다.
취소시킨 거 취소.
그렇게 리허설을 시작하는데 그 노래는 사실
큐! 내 일집 있는 거 3번 트랙.
선물?
어, 선물!
현수가 가수였던 시절 불렀던 노래. 현수가 말했던 대로 제인의 뒤에는 코러스가 깔리고 리허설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합니다.
엄마 잘했어?
좀 합디다.
그리고
황재인 씨, 빨리 분장실로 갈게요.
분장을 하러 잠시 자리를 비우는데 그때 기동에게 다가오는 한 남자.
안녕. 안녕하세요.
그리고 조금 뒤 기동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어딜 찾아봐도 기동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어느 때보다 무서운 상황에 제인은 아버지에게 향하죠.
방송 1분 전입니다.
과연 세 사람은 앞으로 한 가족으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36살의 나이에 22살의 딸과 6살의 손자가 생겼다는 그야말로 과속스캔들 그 자체인 영화인데요. 자세히 보면 정말 닮은 세 사람의 케미를 보는 재미와 가족이라는 진지한 이야기까지 누구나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평점 9점이 넘으며 당시 800만이 넘는 관객을 동원한 히트작 과속 스캔들을 아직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직접 감상해보시길 추천드리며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OTT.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어이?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아가리또 고자이마스..